부모의 시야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는 아동, 장애인, 치매 노인 등의 실종 예방을 위한 NFC 실종방지 헬프태그. 지난해 연간 미아 발생 건수 만 구천구백오십팔 건. 보호자 인계까지 약 팔십일 점 일곱 시간 소요된 것으로 나타났다. 하지만 NFC 실종방지 헬프태그를 활용하면 얘기는 달라진다.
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게 은우 어머니시죠? 헬프태그 보고 전화드렸는데 은우가 벤치에 앉아 있어서 전화드렸어요.
NFC 활용으로 보호자 인계까지 약 이십 분 소요. 아동, 장애인, 치매 노인의 실종 상황을 신속하게 알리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NFC 실종방지 헬프태그. NFC 실종방지 헬프태그는 코리아 엔에프씨를 통해서 다양한 형태로 주문 생산 및 구매 가능합니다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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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코리아 엔에프씨 닷 컴.